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아이고, 책상이 지저분하네요. 가지고 놀았으면 정비를 해줘야 되는데 확실히 타이어가 많이 미끄럽네요. 우레탄으로 된 지하 주차장에서 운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풀 스로틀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막 묻어난 거 보이시죠? 자체도 엄청나게 더럽습니다. 지금 물이 튀어서 의자 부서지지만 않게. 이게 지난번에 설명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직진 안정성이 이렇게 뛰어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거를 RC카를 입문하게 됐을 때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게 제대로 가지고 놀 수 있으려면은 제가 좋아하는 걸로 가지고 놀아야 모든 게 다 그렇잖아요. 일도 내가 재밌고 즐거워야 오래 할 수 있고 또 능률도 오르고 그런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여서 아스라다를 선택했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6륜형 아스라다를, 그러니까 6바퀴가 다 굴러가는 그런 민재식님의 직접 제작하신 거죠. 그 모델을 사기에는 솔직히 자금이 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사지 못한 것도 있지만 이것만으로도 입문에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운용을 했는데 제가 초보자이고 하다 보니까 조립의 완성도가 솔직히 좀 많이 떨어져요. 네. 그러다 보니까 턴버클 같은 거 이런 것도 길이 맞추는 것도 실패를 했고, 그 밖에 다른 조립이나 이런 거 운영을 할 수 있게끔은 다 해놨지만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모델이었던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완성도 높은 그런 거를 추구했던 거고, 여기는 제가 이사를 와가지고 좀 제 개인 공간입니다. 개인 공간인데 잡동사니 뿐이 없죠. 저한테 허락된 공간이 이것뿐이 없습니다. 그건 아니고 저만 쓸 수 있게끔 공간을 좀 더 할애해 주셨죠, 와이프님께서. 네, 아무튼 다시 얘기로 돌아가면 직진 안정성이 물론 민재식님께서 제가 이 타오바오에서 처음 이 차체를 구매할 때 재식님께서 어려우면 매장에 와서 같이 조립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회사 생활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 당시 이제 지금 와이프랑도 연애 기간이었고 하다 보니까 주말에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엔 또 제가 다른 일을 하죠. 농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갈 수가 없어서 혼자서 그냥 밤새 조립도 해보고 다 해서, 처음 조립했을 때는 그냥 아, 내 마음속의 만족도는 100%다. 나는 100%로 완벽하게 조립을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갖고 놀면 갖고 놀수록 아, <laughs> 그것이 아니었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보시면은 이 구멍도 이쁘게 잘 뚫어야 됐었는데 바디 이렇게 상처나게 이렇게 싹 다 뚫어버렸어요. 제가 이것도 막 벌어놓고 벌어지게 막 하고 스티커 작업도 작업이 많이 좀 미흡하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육륜형 아스라다를 더욱 사고 싶은 것 같아요. 네. 육륜형 아스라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스라다 바디가 있으니까 오거 바디로 해서 <laughs> 좀 허락이 떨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릴 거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월간 농업으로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월간 농업, 이제 올해 농사를 위해서 좀 작업할 게 있으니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 이 코로나가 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